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이용주님께서 캐스퍼 바디 리뷰를 보시고 아반떼도 분석해달라고 요청을 하셔서 지금의 7세대 아반떼 CN7 그리고 이전의 아반떼인 AD를 비교하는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저는 현대기아차의 정비 지침서와 차체 매뉴얼을 가지고 이전에 캐스퍼 차체 리뷰 영상을 만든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이 자료들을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front subframe입니다. Front subframe은 다들 아시다시피 기존의 알파벳 H 형태에서 우물정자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대표적인 3세대 플랫폼의 형태라고 할 수 있겠죠. 3세대 플랫폼의 장점에 대해서는 지금 영상의 우측 상단에 카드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subframe에 대해 상세하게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Subframe은 샤시죠. 그리고 이 샤시와 바디가 연결되는 부위를 mounting이라고 하는데, 딱딱한 solid 타입이냐 혹은 소프트한 고무 부싱 타입이냐에 따라서 운전 성능과 승차감에 미세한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뒤쪽 바디 mounting을 보시면 기존에는 부싱이 들어갔지만 지금은 solid 타입으로 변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lower arm의 hole을 통과하는 센터 mounting은 기존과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고무 부싱은 아닌 것 같고요. 안쪽에는 알루미늄으로 처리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진동을 조금이나마 상쇄해주는 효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Front lower arm의 경우에는 기존에도 one piece 타입이었어요. Old 타입이 3piece, new 타입이 one piece 형태인데요. One piece 형태가 더 가볍고 공정 숫자도 적지만 tensile strength, 그러니까 인장 강도는 44%가 더 높습니다. 다만 이 자료에 보시는 것처럼 i20급에 이게 적용된 건데 한국에서 그나마 비슷한 체급이라면 엑센트 정도인데요. 여기서 한 등급 더 높은 아반떼까지는 이 타입을 쓰더라고요. 소나타부터는 알루미늄 재질을 사용하고요. 다만 CN7의 lower arm이 기존의 AD와 다른 게 있죠. 중간에 reinforcement bracket이 추가로 용접되어 있습니다. 결국 front lower arm은 강성이 좀 더 증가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칭찬할 만하네요. 다음은 rear 서스펜션입니다. 먼저 torsion beam 타입인데요. 바닥면에는 anti-chipping protector라고 해서 도로에서 돌이 튀는 소리를 감소시켜주면서도 차체 하부로 흐르는 공기의 흐름을 안정시켜주는 플라스틱 사출물이 감싸고 있는 형태입니다. 참고로 CN7은 3세대 torsion beam 타입인데요. 제조사 홈페이지를 보시면 무게는 이전 세대 대비 7.3%가 감소했고요. TRB라는 신공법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TRB, Tailor Rolled Blank라는 기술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프레스 영상을 찍을 때 코일이 하나의 소재가 아니라 최소 2개 이상의 다른 강성이나 성질을 가진 코일을 용접해서 만든 blank로 다시 프레스 성형을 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럼 높은 강성이 필요한 부분은 강한 재질을, 강성에 큰 영향이 없는 부분은 상대적으로 약한 재질을 사용함으로써 경량화와 최적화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그런 신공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rear 서스펜션 multi-link 타입입니다. Multi-link 타입은 기존의 AD 스포츠에 적용되었고 CN7은 하이브리드 모델이 적용되었습니다. 보시면 완전히 형상이 다르죠. 게다가 기존에는 바디 mounting이 solid 타입이었는데 지금은 부싱 타입으로 바뀌었고 전반적으로 프레임의 두께가 두꺼워졌다는 게 확연하게 보입니다. 그만큼 차체가 좀 더 안정적이게, 좀 더 견고하게, 튼튼하게 전반적인 강성이 증대되는 그런 효과가 있을 것이라 보여집니다. 다음은 바디입니다. CN7에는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 center floor 쪽에 초고장력 강판이 적용되었지만 1, 2열 발판 쪽은 고장력 강판이 일반강으로 바뀌었네요. 3세대 플랫폼의 특징 중에 하나인 front 범퍼부터 사이드미러 mounting 포인트까지 유선형의 새로운 프레임이 고장력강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이 부분은 small overlap 충돌 테스트에서 한쪽으로 기우는 yaw 모션이 아니라 side away, 즉 비껴치기를 하기 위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신의 아반떼는 전반적으로 초고장력 강판의 적용 범위가 더 넓어졌다고 할 수 있겠고요. 다만 발판 쪽은 고장력 강에서 일반 강으로 바뀌었고 차체 하부는 전반적으로 강도가 증가되었을 뿐 원가 절감의 흔적은 크게 보이지 않네요. 다음으로 구조용 접착제입니다. 구조용 접착제는 한눈에 보더라도 기존에 적용된 구간보다 많이 줄었습니다. 물론 무조건 구조용 접착제 적용 범위가 넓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죠. 바디의 설계 구조가 더 최적화되고 강성이 증대될 수 있는 방향으로 만들어졌다면 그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무조건 구조용 접착제가 많다고 해서 좋은 것만은 아니니까요. 어쨌든 구조용 접착제의 적용 범위는 줄었습니다. 다음은 방진 매트입니다. 방진 매트의 크기가 운전석과 조수석의 발판 앞쪽까지 더 넓어졌네요. 다만 2열 시트 쿠션 아래쪽에는 상당히 그 범위가 줄었습니다. 다음은 언더코팅입니다. 언더코팅은 차체 하부 양쪽 사이드 실에 길게 있었던 초록색 부분이 삭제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2mm 두께 언더코팅이었는데 CN7은 노란색이 0.8mm, 초록색이 1mm 두께로 얇아졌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너스로 아반떼 CN7과 CN7N 모델에 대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프론트 서스펜션은 무엇보다도 대구경 디스크가 장착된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서스펜션에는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 리어 서스펜션은 multi-link 타입 기준에서 확연히 다른 걸 보실 수 있는데 기존의 아반떼 AD multi-link와 굉장히 유사합니다. 다만 여기서 차이가 있는 부분은 뒤쪽에 진동을 감쇄시켜주는 다이나믹 댐퍼가 추가되어 있네요. 다음은 바디의 고장력 강판 적용 범위입니다. 아반떼 N은 플로어 판넬이 일반강에서 고장력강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외에는 차이는 없고요. 보닛과 도어도 고장력강으로 만들었네요. 지금까지 이렇게 아반떼 AD, CN7, CN7N 모델의 바디와 샤시를 한번 비교해 봤는데요. CN7이 AD 대비 3세대 플랫폼 적용으로 small overlap 적용 범위도 더 넓어졌으며 low arm 강성을 증대하기 위한 reinforcement bracket의 추가, 그리고 torsion beam의 TRB 공법으로 경량화 등 전반적으로 경량화와 강성 증대가 동시에 적용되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만 CN7 기본 모델의 경우 AD에는 차체 플로어 판넬이 고장력강이었던 것에 반해 일반강으로 바뀐 것은 원가 절감 등 아쉬운 부분일 수도 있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